limbus에서 한번 나왔으면 하는 조직이 저는 개인적으로 밤의 송곳이 있긴 해요. 이게 밤의 송곳이 일반 초대장에서 나오고 또 엄지 스토리에서 잠깐 언급되는 그런 조직인데 얘네들이 나름의 스토리가 있긴 해요. 일단 라우르 본편에서 엄지가 등장했을 때 그 엄지 대부의 의견에 의문을 표했다는 이유로 조직의 대장이 바로 죽고, 진짜 바로 죽어요.
대부님의 의중이 무엇이길래 그러십니까?
윗사람의 명령에 물음을 구하는 자는 머리통을.
대부님의 뜻에 의중을 묻다니 그런 불순한 생각은 근본부터 잘못이지. 밤의 송곳 식구는 오늘 밤 전부 숙청하도록.
이제 밤의 송곳 조직원들도 전부 다 엄지한테서 도망쳐야 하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서 알란이 이 소식을 빠르게 듣고 이 도망치다가 도서관으로 들어오게 되는 게 이 밤의 송곳 조직원들의 이야기거든요. 이제 limbus 시점에서는 이제 도서관에서 죽었던 애들이 부활하고 있으니 아마 이 밤의 송곳 조직원들도 부활을 했을 거예요. 근데 얘네들이 검계 마냥 스토리가 그렇게 크진 않아가지고 등장할 수 있을까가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뭐 등장한다면 아마 점 오상으로 나오거나 메인 스토리에서 아마 카메오로 나오는 식으로 등장했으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라우르 때 얘네들 그 패시브랑 카드들을 좀 많이 써가지고 등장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긴 합니다.